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문턱에서 그리고는 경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야 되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않는다. 평소에는 동쪽 문을 닫아 놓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안식일과 월삭 때에 제사를 드리면 저녁까지 그 문을 열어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배한다고 하는 것, 이 의미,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어떤 의미냐. 수도 없는 예배를 일생 동안 반복해가며 우리가 예배에 나아가지만은 정말 그 예배가 무엇인가. 오늘 이 단어 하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배한 후에, 이 히브리 단어의 샤하흐, 이 뜻은 굴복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굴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이 사십육 장의 내용을 보면 일 절부터 오 절은 안식일에 대해서, 육 절 팔 절은 월삭, 매월 초하루가 월삭 그랬죠. 우리가 어느 해에 월삭 새벽 기도회를 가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매월 초하루, 이민 생활이 힘들지만은 초하루만큼은 우리가 새벽에 모이자. 그래서 동기를 부여했던 기억을 한번 상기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또 구 절부터 십이 절은 절기의 제사에 대한 규례입니다. 그런데 이 절기 제사 때에 예배자들이 북문으로 들어오면 남문으로 나가야 됩니다. 남문으로 들어온 예배자는 북문으로 나가야 됩니다. 들어왔던 곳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철저하게, 이것도 하나의 훈련 과정이라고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은 아침 제사. 우리가 이 상번제라고 하는 것은 아침과 저녁에 하루에 두 번 드리는 제사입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아침 제사의 규례를 말씀합니다. 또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은 왕의 기업의 규례. 왕이 자녀들에게 기업을 줄 때 철저하게 왕의 몫으로 줘야지 백성들의 것을 빼앗는, 예? 아합 왕같이 그 포도원을 빼앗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제물을 준비하는 규례입니다. 이제 이런 내용 구조 속에서 이 경배한 후에, 우리가 예배한 후에 어떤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야 하느냐, 그것이 우리 이사야 사십오 장 십사 절 그 하반절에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다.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이 굴복하고 이 단어가 샤하흐, 오늘 이 에스겔서에서는 경배한 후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철저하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세상에 나갔을 때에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께 굴복하고 순종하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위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느끼고 깨달아야 되느냐? 아, 하나님이 과연 여기 계시구나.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회복해야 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예배자, 경배자, 제사한 사람의 온전한 예배라고 오늘 말씀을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정말 참신이 여기 있구나. 수가성 우물가에 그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과 만나 대화한 후에 이 사람이 참 선지자구나, 그런 고백처럼 오늘 이 시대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도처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회복될 때에 오늘 세상 사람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서 과연 이런 것이 예수를 믿는 참 모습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백성들은 어떻게 예배했는가? 삼 절입니다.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월삭에 이 문통에서, 이 절에 보면 왕도 문통에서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그런데 왕의 경배한 자리와 백성이 경배한 자리가 우리 성경엔 똑같은 문통이지만은 약간 위치가 다릅니다. 그건 왜냐하면 왕이 문통이라고 하는 자리는 미프탄, 그래서 문턱을 의미하고 백성들이 예배하는 자리 문통은 페타흐라고 해서 성전 문 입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서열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질서를 위해서 왕이 서는 문통, 문턱, 백성들이 예배하는 자리 문통, 문 입구. 그래서 경배자들의 그 위치와 자세를 통해서 예배한 후에, 그리고 남문으로 들어왔으면 북문으로 나가고 북문으로 들어왔으면 남문으로 나가고, 내가 들어온 방향의 반대편으로 세상을 향해서 나가야 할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오늘 이 에스겔서가 회복의 말씀입니다. 무엇을 회복하라고 했습니까? 성전을 회복하고 사십사 장부터 사십육 장은 제사, 예배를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과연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회복해야 되느냐? 어떻습니까? 늘 반복적인 예배 순서, 예배 형식, 또 예배 시간, 이러한 것 때문에 우리가 변화를 느끼지를 못하고 예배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정말 주일에 예배 참석할 때 과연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인가? 우리 흔히 오늘 예배 현장을 로버트 웨버라고 하는 이 초대교회 예배 신학자입니다. 미국의 남침례교회 목회자였는데 로버트 웨버는 예배 정의를 한마디로 예배는 동사다, 명사가 아니라 동사, 활동적인 것이 돼야 된다, 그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시대의 예배의 그 현장을 보면 어떤 물질의 축복을 기대하고 또 자기 만족을 해결하고 어떤 신비한 체험을 바라고 또는 문화적인 생활에 참여하는 것 같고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즐기는 것 같은 그런 예배라고 지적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참 예배는 어떤 예배냐? 초대교회 시대의 그 정신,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그 삶을 정말 자기의 모든 소유를 갖다 바치고 자기의 것을 가지고 와서 철저하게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그런 생명력 있는 예배. 그래서 우리가 흔히 예배라고 하는 이 용어가 어떻게 사용됩니까? 예배 본다, 예배 드린다. 사실은 보는 것도 맞고 드리는 것도 맞지만은 그건 예배의 일부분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예배하는 것까지 돼야. 그래서 예배를 보기도 하고 드리기도 하고 예배에 직접 참여하는 설교자나 성가대나 또 안내원이나 헌금원이나 그런 사람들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온 회중이 함께 예배하는, 그래서 이 예배가 회복될 때에 성전이 바르게 회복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성전의 변천이, 최초의 성전은 에덴 동산입니다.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애굽의 백성들을 광야로 내몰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성막이라고 하는 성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 후에 이제는 정착된 삶을 살아가면서 솔로몬 때에 비로소 성막이 아니라 솔로몬 성전이 세워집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상징하는 야긴과 보아스, 예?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런데 하나님 중심이 되지 못했을 때에 결국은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완전히 무너지고 결국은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백성들이 세운 성전이 스룹바벨 성전이었습니다. 또 그 성전도 무너지고 예수님 당시에 세워졌던 성전이 헤롯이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얻기 위해서 세웠던 헤롯 성전입니다. 지금 그 예루살렘의 서쪽 통곡의 벽, 그것이 헤롯 성전의 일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라고 하는 개념을 예수님은 어떻게 강조하셨습니까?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너희 몸이 성전이다. 그러므로 예배자들이 예배를 마치고 교회를 떠나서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터가 바로 예배자의 자리가 된다고 하는 것, 그것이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져 있던 자리를 말하죠. 그런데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성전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형통을 구하지 말고 성전, 예? 하나님이 기거하시는 그곳을 사랑하라. 지금 예루살렘 땅에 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땅에, 예루살렘 땅에 평화를 주시기를 기도하고 또 모든 것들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내 안에 참된 평화, 정말 주님이 내 안에 좌정하고 계신가? 그러면 내 삶에, 내 생명에, 내 소유에, 내 모든 것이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가 주님을 내 안에 모신다고 하는 것은 주인을 누구로 인정하느냐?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인 되는 삶, 우리가 이러한 삶을 결단하며 시월을 마감하고 새 달을 우리가 준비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형통의 은혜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예루살렘 땅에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비참한 전쟁은 계속되고 삼 차 대전이라고 하는 위기를 우리에게 몰아내고 있습니다. 비옵기는 이러한 것들도 사람의 생각과 주장에 의해서 자기 세력을 넓히고 확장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참다운 평화, 올바른 성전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간섭하여 더 이상 피비린내 나는 무기를 자랑하는 이념을 다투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되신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전쟁 될 수 있도록 먼저 우리 자신들이 내 안에서부터 주님이 나의 주인됨을 고백하는 은혜의 삶을 결단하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